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하고 오늘도 신나고 재밌는 체육 수업 할 건데요. 자, 먼저 선생님하고 먼저 체육 수업 하기 전에 신나게 인사하고 체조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꼽손하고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나서 자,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잘했어요. 자, 어깨 위에 손하고요. 자, 선생님 따라서 기가 쓱쓱 기가 쓱쓱 후투 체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 위에 손. 자, 기가 쓱쓱 몸 핑크 박수 박수 하나, 둘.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반대로 반짝반짝. 박수 박수. 하나, 둘, 달리기. 점프. 박수 박수. 하나, 둘, 달리기. 점프. 만세 만세. 아, 잘했어요. 자, 잘했으니까 바로 이어서 선생님하고 가분 열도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손하고요. 자, 발을 흔들어요, 흔들어요. 알고 있죠? 자, 우리 손. 자, 선생님 따라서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자, 다리 높이 들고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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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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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반가워. 다시 우리 손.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자, 다리 들고 자, 엉덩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흔들면서 인사해. 엉덩이를 흔들면서 인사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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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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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자, 앞으로. 슈. 자, 이번엔 반대로. 슈. 자, 앞으로. 슈. 짠, 짠, 짠. 잘했어요. 자, 신나게 체조하고 율동했으니까 숨쉬기 한번 할 거예요. 자, 예쁘게 앉아주세요. 자, 손에 풀칠하고요. 자, 손망치. 자, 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토닥토닥. 자, 무릎도 세게 소리나게 토닥토닥. 어깨도 토닥토닥. 가슴도 토닥토닥. 엉덩이도 토닥토닥. 자, 손에 풀칠하고요. 자, 손바닥 바닥에 붙이고 다리 펴고 무릎 들고 하늘 보세요. 코브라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배 붙이고요. 양쪽 발목을 쭉 당기는 거예요. 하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습니다. 자, 아빠 다리 했나요? 네네, 선생님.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어떤 놀이를 할 거냐면요. 짜자자자잔. 오! 이게 뭐지? 무슨 색이에요, 우리 친구들? 맞았어요. 파란색, 블루. 이거 무슨 색이죠?
Blue,
빨간색, 레드.
red,
이거 무슨 색이죠? 초록색, 그린.
green,
마지막 노란색, 옐로우. 자, 선생님이 오늘 가져온 건 뭐냐면요, 빨파노초.
yellow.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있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간식, 어, 도너츠처럼 생긴 이름이 뭐냐면 어, 도넛 블럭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자, 도넛 블럭.
도넛 블럭.
맞았어요. 자, 선생님이 여기 빨파, 노초 네 가지 색깔을 이렇게 세워놓을 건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앞으로 나와서 한 개씩 가져가요. 몇 개씩이요? 어, 한 개씩. 하나씩. 선생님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하나씩 이렇게 빼간 다음 아빠 다리하고 무릎 앞에 예쁘게 놓고 손무릎하고 예쁘게 앉아서 선생님처럼 기다려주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선생님이 나눠줬는데 만지고요. 먹는 거 아닌데, 진짜 먹는 거 아닌데 이빨 아! 깨물고 장난하면 될 거예요, 안 될 거예요? 안 돼요. 이런 친구는 선생님이 앞으로 가서 주세요! 이렇게 가지고 갈 거예요, 우리 친구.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명씩 나와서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 하나씩 가져가 볼 거예요. 자, 가져가 볼게요. 하나씩. 자, 선생님은 파란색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파란색을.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 하나씩 가져가면 됩니다. 자, 잘했어요. 하나씩 다 받았죠? 자, 먼저 여기 있는 도넛 블럭을 선생님처럼 쓰러지지 않게 이렇게 세워보는 거예요. 자, 세운 다음에 입으로 바람을 세게 불어서 굴려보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바닥에 놓고 손이나 얼굴 밀면 안 돼요. 자, 입으로 와!
와! 와! 자, 반대로 해볼까? 와! 잘 굴러가죠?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잘하니까 시합을 한번 해보겠어요. 자, 이쪽은 여자팀, 이쪽은 남자팀. 자, 먼저 우리 여자팀부터. 자, 같은 위치에 놓고 선생님이 음악을 틀어주면 입으로 불어서 남자팀 있는 곳까지 빨리 가는 친구가 잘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손이나 얼굴을 밀면 안 됩니다. 자, 준비, 출발! 안 돼! 와우! 잘했어. 자, 이번에는 남자팀이 한번 해볼게요. 남자팀 준비, 출발! 아! 잘했어요. 와, 진짜 잘한다. 자, 이번에는 아빠 다리 하고요. 자, 앞에 놓고, 자, 이번에는 손바닥 위에 도넛 블럭을 한번 올려놔봐요. 짠! 떨어지지 않게 중심 잡기를 한번 해요. 할 수 있죠? 자, 반대손으로도 해볼까요? 짠! 잘했어요. 우리 친구 너무 쉬우니까 이번에 손등이. 짠! 우와! 자, 반대로! 짠! 우와! 이번에는 아빠 다리하고 무릎 위에 놔볼게요. 아빠 다리 안 하고 예쁘게 안 앉아있으면 안 올라가요, 우리 친구들. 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오케이! 오! 잘했어요. 반대 어깨도 해볼까요? 오! 자, 이번엔 머리! 자, 손무릎. 자, 만지지 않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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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요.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일어나서 도넛 페달을 한번 가볼 거예요. 자, 머리에 올려놓고 도너츠가 떨어지지 않게 양팔을 벌리고 친구들을 피해서, 선생님을 피해서 선생님 도넛 배달을 가볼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 자, 준비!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도넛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엎드리 준비 엎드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천천히 오른쪽 왼쪽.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하나, 둘. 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엄마 손가락을 들고 엄마 손가락이 낀 다음 자, 손으로 야 돌려보는 거예요. 피자 스핀처럼. 자, 할 수 있죠? 자, 준비.
반짝반짝
돌려볼까요? 야, 빙글빙글 바람개비처럼 돌아가라.
우와! 자, 이번엔 반대로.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와, 잘했어요. 와, 이번에는 더 재밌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처럼 바닥에 도넛 블럭을 세워놓고요. 한 손으로 쓰러지지 않게 잡고 한 손으로 발을 쭉 뻗어서 자동차 바퀴처럼 슈! 우와! 선생님처럼 멋지게 굴려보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자, 선생님처럼 세워놓고 발을 쭉 뻗어서 슈! 와우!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슈! 와우! 와우, 잘 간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슈! 우와, 신난다. 슈! 우와! 잘했어. 와, 우리 친구 진짜 잘하네요. 자, 이번에는 자, 숨쉬기 한번 해보자. 우리 친구 신나게 달렸으니까. 자, 이제 여기 있는 도넛 블럭은 뭐 될 거냐면요, 찰칵찰칵 사진을 찍는 멋진 카메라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구멍은 렌즈가 되고요. 엄마 손가락을 위에 올리고 선생님이 먼저 말하는 색깔을 찾아서 카메라 사진기에 담아봐요. 선생님이 하얀색 하면 여기 하얀색이 많이 있네. 하얀색을 찾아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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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찍고요. 선생님이 빨간색 하면 빨간색, 어, 여기도 있네. 찰칵 찰칵. 자, 선생님이 말하는 색깔을 먼저 찾아서 사진을 찍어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준비요. 자, 먼저 교실에 많은 하얀색을 찾아서 찍어볼까요? 하얀색, 찰칵 찰칵. 어? 우리 카메라 선생님 양말도 하얀색, 찰칵 찰칵 찰칵. 잘했어요. 이번에는 검정색 찾아볼까요? 검정색, 찰칵. 검정색 어디 있지? 찰칵 찰칵. 잘했어. 이번에는 예쁜 친구들 얼굴을 찍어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천천히 가서 알겠죠? 자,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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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와, 잘했어. 이제 우리 선생님보다 더 예쁜 우리 선생님 얼굴 찍어주는 거야. 알겠죠? 자, 준비. 선생님 예쁜 얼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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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절대 뛰면 안 되고요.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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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몰래 친구 뒤로 가서 친구 엉덩이를 찰칵 카메라로 찍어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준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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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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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I got a ponytail now, 'cause that's what I like.
찰칵,
I like pigtail, you know that's right.
찰칵, 찰칵.
I like pigtail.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 자기 자리 가세요. 자, 이제 우리 친구 잘했으니까 선생님이 여기 있는 도넛 블럭을 두 개씩 더 줄 거예요. 자, 앞으로 나와서 두 개씩 더 가져가야 되는데 선생님처럼 노란색은 꼭 가져가야 돼요. 이따가 햄버거를 만들기 때문에 노란색 치즈를 꼭 가져가서 선생님처럼 하나, 또 좋아하는 색 하나, 이렇게 선생님처럼 노란색 가운데 들어가게 해서 세 개를 만든 다음 자기 자리로 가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두 개씩 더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노란색 하나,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 하나. 자, 가져가 주세요, 우리 친구들.
Ponytail on each side.
그래서 자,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선생님은 이렇게 이렇게 갈게요.
You just swing.
자, 이제 여기 있는 도넛 세 개로 선생님하고 여러 가지 모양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두 개를 집어서 미키마우스. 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처럼 두 개는 바닥에 놓고, 자, 이렇게 하나 위에 올려놓고 오토바이를 만들어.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 자, 이번에는 자, 두 개는 세워놓고 하나는 눕혀서 자전거를 만들어. 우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처럼 빨간색이나 파란색 우리 친구 좋아하는 색깔을 바닥에 놓고 가운데 치즈를 넣고 위에 빵을 덮어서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처럼 양쪽 빵을 잡고 여기 있는 치즈를 엿 던져서 짠! 선생님처럼 밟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치즈가 빠지지 않게 얏! 와, 선생님 잘하죠? 짠! 짠! 이렇게 다섯 번만 해볼까, 우리 친구들.
To the right and then slide to the left.
자, 준비!
And wiggle, wiggle, wiggle like you got no stress.
하나, 둘, 셋, 넷, 다섯.
Ponytail high and then whip it to the side. And let the chicken scratch until we all collapse.
오! 자, 우리 친구 잘하니까 일어나서 한번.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잘했어, 잘했어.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한다. 자, 이제 여기 있는 도넛 블럭으로 선생님이 무엇을 만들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건너갈 수 있는 무지개 징검다리를 만들 거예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짜자잔. 자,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무지개 징검다리를 만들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And wiggle, wiggle, wiggle like you got no stress.
자, 이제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무지개 징검다리를 건너갈 건데요. 양팔을 벌리고 발가락 힘을 꽉 주고, 자, 옆에 밟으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징검다리가 부서지니까 선생님처럼 여기 있는 구멍 있는 가운데 쪽만 선생님처럼 밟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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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검다리 건너. 하나, 둘, 하나, 오! 물에 빠지면 안 돼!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친구들. 천천히 중심을 잡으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우와! 잘했어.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양팔 벌리고 아까보다 더 집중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규정이 담임 선생님이 여기 있는 도넛 블럭을, 도넛 블럭을 바닥에 다 많이 많이 이렇게 놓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몇 개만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바닥에 많이 많이 놓으면 우리 친구들이 색깔에 상관없이 자, 바닥에 있는 도넛 블럭하고 맞춰서 자기 키만큼 이렇게 쌓아보는 거예요.
한 개씩. 우리 친구들 꼴대지처럼 두 개, 세 개씩 쌓아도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하나씩 가져와서 선생님처럼 짠! 짠! 쌓아서 자기 키만큼 쌓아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하고 다 같이 한번 해봐요. 친구들 거 건드리면 안 돼요.
친구들하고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선생님처럼 한번 쌓아보는 거예요.
자, 먼저
예쁘게 앉아있는 팀부터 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 여자팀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자팀 일어나세요.
자, 짜자잔! 하나씩! 자, 높이 높이 쌓아보는 거예요. 와우! 아파트처럼, 빌딩처럼 높이 높이 자기 키만큼 쌓아보는 거예요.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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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높이 쌓아야겠다. 자, 여기다 가지고. 자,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다섯 개씩. 자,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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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잘했어요. 박수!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높은 아파트처럼
빌딩을 쌓아보는 거예요.
쓰러지면 다시 쌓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여기 빨판오초 예쁜 나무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자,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한 개만 이렇게 놓는데 우리 친구들이 교실에서 수업할 때는 빨판오초 나무를 이렇게 멀리 멀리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시작하면 색깔에 상관없이 여기 바닥에 있는 도넛 블럭은 예쁜 무지개 나뭇잎이 되는 거예요. 자, 나뭇잎을 하나씩 집어서 여기 있는 나무에 끼워서 예쁜 트리를 만드는 거예요. 자, 색깔에 상관없이 우리 친구들 끼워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초록색도 끼우고요. 빨간색도 끼우고요. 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자, 준비. 자, 하나씩 끼워봅니다. 하나씩. 그렇죠. 골때기처럼 두 개씩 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씩 끼워서 짜자잔. 예쁜 트리를 만드는 거예요. 안 돼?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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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우. 자, 시간 관계상 선생님 두 개씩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우! 자, 예쁜 여러 가지 색깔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짜자잔. 짜자잔. 와! 거의 다 됐어요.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박수! 예쁘죠, 우리 친구들?
와, 잘했어. 최고. 자, 이번에는 더 재밌는 거 알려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빨판오초 나무를 자, 이렇게 네 군데 넓게 넓게 놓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 잘하니까 여기 있는 나무에 하나씩 집어서 똑같은 색깔 나뭇잎을 나무에 똑같은 색깔 나무에 끼워주는 거예요. 파란색은 파란색에, 노란색은 노란색에, 자, 빨간색은 빨간색에, 초록색은 초록색에 이렇게 한 개씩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선생님, 야옹이 선생님 잠깐만 한 번만 도와주세요.
Is the 야옹 선생님.
네, 네, 좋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자, 여기 있는 나뭇잎을 똑같은 색깔에 한 개씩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출발! 자, 파란색은 파란색에. 그렇죠. 빨리, 빨리, 빨리. 자, 친구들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자, 파란색은 노란색에. 그렇지. 하나씩.
그렇지.
자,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세 개씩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하나씩 하는 거예요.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똑같은 색깔에 짜자잔.
갈아엎어주세요.
짜자잔.
나비 하나 나지 않던 나의 가슴에
짜자잔.
제발 해주세요.
짜자잔. 어, 여기
라라라라라라. 사랑의 재개발.
와, 진짜 힘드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고 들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쁜 빨판 노츠 나무 만들었나요? 자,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선생님이 천천히 정리해 볼 거예요.
짜자잔.
자, 노란색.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선생님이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간단하게 마무리 운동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손에 풀칠하고요. 자, 손 망치. 자, 다리 한번 들어. 다리 토닥토닥. 무릎도 토닥토닥. 자, 어깨도 토닥토닥. 가슴도 고릴라처럼. 으아. 엉덩이도 토닥토닥. 덮고 아우치. 자, 손가락 끼고요. 자, 무릎 높이 들고 넘어지지 않게 중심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차렷! 선생님 따라서 만세! 자, 손머리, 어깨, 무릎, 어깨, 엉덩이. 어, 엉덩이 여기 있는데. 자, 배꼽 손하고요. 자, 큰 목소리로. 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안녕.